인생고객 여러분은 나이 들어 어디에서 살고 싶습니까? 아파트에서 편하게 살아야 된다. 아니다. 나이가 들면 여유롭게 시골에서 전원생활하면서 살아야 된다. 의견이 많으실 겁니다. 로망과 현실은 많이 다릅니다. 오늘 인생고개에서는 내가 만약 전원주택에 산다면 어느 곳에 어떻게 집을 짓고 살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직업은 공인중개사입니다. 이십 년 정도 일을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했고요. 그 경험으로 오늘 이야기를 풀어볼까 하는데 인생고객 여러분들의 의견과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서 시청해 주시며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울고 싶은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전원주택 데크의 방부목이 부식되어서 비틀어지고 뒤틀려 공사를 다시 해야 된다고 울상인 친구입니다. 이번 장마 때 살고 있는 집 많이 습해서 가습기 돌렸지? 가습기 돌렸다. 안 돌리면 온 집이 꿉꿉해서 살지도 못한다. 이번 여름에는 비도 많이 와서 집 관리하다가 내가 몸살이 났다 이가. 건물 외벽에는 여자들 마스카라 번지면 시커먼 눈물 흘리면 얼굴에 얼룩이 지잖아. 우리 집은 나무로 마감한 곳이 많아서 시간이 지나니까 벽이 누렇게 얼룩이 지면서 변하더라. 누렇게 변한 벽 보는 것만 해도 보기 싫어 죽겠던데 이번에는 비까지 새더라. 아파트처럼 관리해주는 데가 없기 때문에 사는 사람이 관리하고 살아야지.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자식도 예쁘다 예쁘다 하면 예쁜 짓만 하듯이 집도 자꾸 다듬고 손을 봐야 좋은 집으로 주인한테 보답을 하지. 난 돈만 있으면 우리 집 부수고 다시 짓고 싶다. 그러니까 처음 집 구입할 때부터 잘해야 된다고 내가 말했잖아. 아파트를 사러 와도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거든. 내가 만약 전원주택에 살아야 된다면 난 이런 집을 고르거나 집을 지을 거야. 집을 짓는다면 맨 먼저 집 지을 땅을 사야 되잖아. 보존관리지역의 임야는 도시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도시지역보다 저렴한 편이거든. 가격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도 있지만 경치도 좋은 곳이 많아서 전원주택지로도 인기가 상당히 있는 편이야. 그래서 땅은 조금 넓은 것으로 구입하고 집은 관리하기 좋은 내가 선호하는 평수로 짓고 마당에는 꽃도 심고 채소도 가꾸고 살고 싶은데 사실 나이가 들면은 체력적으로 관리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 말만 난 이렇게 하지 못할 것 같지 않나? 난 아마 못할 거야. 우리 집은 억수로 덥대.
서양집이니까, 그리고 양면이 통유리로 되어 있으니까 춥고 덥고 한 거지. 그건 당연한 거야. 집은 방향이 남향집이 제일 좋다. 아파트처럼 단열이 잘 되는데도 남향집을 선호하는 것은 난방비 때문이잖아. 땅을 사고 집을 지으려고 보니까 경치가 서향이나 동향이 끝내주면 어쩔 수 없이 경치 보고 방향을 무시하고 짓는 게 전원주택이거든. 요즘은 단열이 잘 되는 편이라 오래된 전원주택처럼 춥고 덥고는 덜하지만 방향에서 오는 온도 차이는 어쩔 수가 없더라. 특히 서양집은 추위를 많이 타거나 햇빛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들어가면 안 된다. 여름에 더워 죽는 대신에 겨울에는 난방비 별로 안 나오는 장점도 있지만 그래도 너무 덥다. 아무리 에어컨이 있다고 해도 더위 많이 타는 사람은 서양집은 좀 그렇다 생각해 봐야 된다. 또 여름철 홍수나 산사태가 일어나는 산밑이나 계곡 옆에 물이 넘치는 곳인지도 한번 땅을 살 때는 확인해 봐야 돼. 요즘은 홍수나 재해로 인해 부자들이 높은 지대에 땅을 사서 집을 짓는다고 부자 동네가 변하고 있다고 하지만 전원주택은 비탈진 언덕에 있으면 겨울에 길이 얼어버리면 감옥이 따로 없다. 꼼짝 못한다. 지금 말하는 집은 우리 집인데? 그럼 우리 집이 최악이네. 너희 집은 멋을 부린 집이고 내가 짓고 싶어하는 집은 실용성이 우선인 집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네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너무 드라마에나 영화에 나오는 집처럼 독특하게 지어져서 보기는 너무 좋고 멋있는 집이지만 실용성은 많이 떨어지잖아. 편리함보다는 디자인, 멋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구조도 독특하고 해서 건축 비용도 많이 들었지만 막상 살아보면 야, 이거 아닌데 하고 생각하는 일이 많이 있을 거야. 난 전원주택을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원룸 건물 주인 세대를 옛날에는 전원주택 분위기로 유행처럼 지었을 때가 있어. 지금 네 집이 그런 구조잖아. 복층 구조로 일 층, 이 층 연결하는 내부 계단으로 지어져 있어서 이 층에는 침실, 일 층에는 주방이나 가족들이 모여 지낼 수 있는 거실 구조인데 그럼 층고가 얼마나 높겠어. 거기에다가 커다란 멋진 상데리아 전등을 달아두면 평생 가도 혼자서는 청소 못할 뿐 아니라 전등이 나가면 업자 불러야 하기 때문에 빛 좋은 개살구다. 니 어찌 알았노? 우리 집에 거실등이 나갔는데 전기하는 사람이 와서 갈아 끼우고 아예 거실 벽 쪽에 등을 다시 양쪽으로 달았다 아이가. 그래서 우리는 거실등은 안 쓴다. 워낙 높아서 밝지도 않거든.
요새 내가 그것을 느끼고 산다. 집은 관리하기 좋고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지 내가 살기 편한 그런 구조가 최고라는 것을 내가 요즘 진짜 뼈저리게 느끼고 산다. 주거의 목적을 어디에 두고 사느냐는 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누가 맞고 틀린 문제는 아니지. 내 형편대로 내 취향대로 살면 되는 건데 다른 사람의 주거 형태를 감 나와라 배 나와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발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았으면 좋겠더라. 평생을 직장 생활하면서 다른 사람 눈치 보고 비위 맞추고 때로는 과시하면서 살았다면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는 것도 멋지게 사는 게 아닐까? 우리가 전에 전원주택 사러 다녀보니까 우리 눈에 확 들어오는 집은 없더라. 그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알아봐야 되는데 성질 급한 남편 때문에 이 집 사고 후회를 얼마나 했는지 모른다. 딱 마음에 드는 집을 구한다고 생각하고 시작하면 전원주택을 못 사. 포기하거나 자기가 땅을 사서 직접 입에 맞게 지어야지. 지어봐라. 그것도 생각대로 잘 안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마음에 안 드는 것 몇 가지쯤은 포기하고 모두들 집을 계약을 하지. 그런데 작은 몇 가지가 살다 보면 엄청난 고통을 줄 수 있다라는 그 요인이 될 수 있거든. 그걸 미리 알았다면 나중에 후회하는 일을 줄일 수 있겠지. 지금 사는데 제일 불편한 게 뭐가 있는데 계단! 집에 계단이 많아서 미치겠다. 처음에는 그 계단이 왜 그렇게 좋든지 어린애 마냥 설레이고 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무릎이 아프고 올라갈 때마다 땅이 꺼져라고 한숨을 쉬고 등산하듯이 올라간다. 계단이 불편을 넘어서 이제 무섭다. 요즘에는 이 층 아예 안 올라가고 거실에서 그냥 잔다. 우리가 다른 집에 방문해 보면 계단으로 된 복층 구조는 인테리어 효과는 끝내주면서 멋있잖아. 그래도 내가 주택을 짓는다면 단층으로 짓고 싶어. 나이가 들면 계단 무서운 거 맞다. 집은 보고 감상하려고 짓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동선이 불편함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돈이 많은 사람들은 디자인도 멋있고 집안에 엘베도 설치해서 편하게 살면 되지. 유지 관리에 부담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은 넓고 좋은 집에 사는 게 당연한 거다. 넓은 집에 살다 좁은 평수로 옮기면 처음에는 서글프다고 하더라. 그런데 사람 사는 게 정해진 법이 어디 있노? 다 거기서 거기잖아. 복층은 젊은 사람들 경우에는 운치 있고 애들도 정말 좋아하는 구조니까 추천하지만 나이 들어 건물 유지비나 생활비를 목돈에서 끄집어내어서 쓰는 사람들은 통장 잔고가 줄 때마다 마음이 불안해. 그래서 아끼게 되고 그때부터 마음도 몸도 고생이 시작되는 거야. 처음에는 자주 오던 자식들도 친구들도 발길이 떠매지면서 내가 이렇게 큰 집에서 뭐하나 싶을 때도 있을 거다. 난 요즘 옆집 개소리하고 사람들 소리에 정말 확 돌아버리겠다. 그리고 보니까 너희 집 옆에 전원주택 단지 들어왔지. 여기도 전원주택 단지가 생겼거든. 아무래도 병원이나 편의시설이 조금이라도 가까운 곳을 사람들이 많이 찾으니까 업자들이 집을 짓기 시작하더라. 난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면 절대 전원주택 단지에 들어가거나 바로 인접해 있는데도 고려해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전원주택에서는 개 짖는 소리가 집 초인종 소리야. 옆집 마당이 우리 집 마당이고 이 모든 것을 생각하고 선택해야 되는 곳이 단지형 전원주택이다. 외롭고 고립감이 무서워서 이웃 있는 곳으로 선택을 한 단지형 전원주택에 살다 보면 좋은 점도 있지만 스트레스 받는 일도 정말 많거든. 이해하고 살고 싶어도 살면 살수록 이해가 안 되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게 개 짖는 소리하고 시도 때도 없이 들려오는 이웃집 말소리이기 때문에 정말 피하고 싶은 곳이지. 또 시골에 가면 주변의 축사도 정말 힘든 환경이고 또 송전철탑이 하늘을 가로질러 있는 곳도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 하는 곳이다. 우리 집에 데크 삐뚤어지고 터졌다 그랬잖아. 집 지은 업자인데 말을 해도 꿈쩍도 안 한다. 팔 때는 전화도 잘만 받더만은 요새는 전화도 안 받는다. 집 살 때 절대로 썩는 일 없다고 했거든. 살아있는 나무도 아닌데 어떻게 안 썩어. 믿었는 네가 바보지. 나무로 만들어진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잘 썩지 않는 방부목으로 만들긴 하는데 절대 썩지 않는 것은 아니거든. 습기나 햇빛 등에 의해서 부식에 강하다는 것뿐이지. 비나 눈등을 흡수하고 햇빛을 받아서 마르는 과정이 여러 번 반복하면 목재는 썩는 것은 물론 뒤틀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오일스테인이라는 제품이 있거든. 그것을 가지고 방부목에다가 칠해서 코팅을 해주면 물이 흡수되는 것을 막기 때문에 썩고 뒤틀리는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어. 너처럼 그렇게 관리하지 않고 살 것 같으면 전원주택 살지 마라. 전원주택 살아갈 자세가 안 된 사람이라고 봐야 되지, 넌. 외벽에 나무로 마감한 집은 수년이 지나면 예외 없이 썩기 때문에 난 별로 좋아하지 않고 추천해주지도 않는 편이야. 처음에는 정말 좋아 보이지만 나중에 관리 못하면 많이 후회할 수도 있는 집이거든. 원래 업자들이 지은 집들은 매매가 되는 순간 에이에스 받기는 상당히 어렵다고 봐야 되지.
때문에 매입 당시에 건물 외장재나 목재를 적게 사용한 집인지 꼼꼼하게 체크해보고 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가 있다. 백 퍼센트 만족하는 집은 없습니다. 도시가스 안 들어오면 지열 보일러 달고 살면 되고 가스레인지 대신 전기 인덕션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은 자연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살기가 편한 집입니다. 불편함을 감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파트 살던 사람들은 생활의 기준을 아파트로 잡기 때문에 전원주택은 불편할 수밖에 없죠. 옛날 돌아가신 친정엄마가 시골에서 올라와 우리 집에 하룻밤을 잔 적이 있었는데 새벽부터 옷 입고 시골 갈 준비를 하더라고요. 아이고, 난 여기는 갑갑해서 하루도 못 살겠다. 이렇듯 모두 다 자기가 살고 싶어하는 곳과 살고 싶은 집은 있기 마련입니다. 비싼 집과 산 집은 건축업자나 부동산업자에게 속지 않는 이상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벽 두께와 단열부터 실내의 인테리어도 목수 손길이 많이 가면 당연히 비쌉니다. 어떤 집이 좋은지는 각 개인이 생활하는데 무엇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경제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시골에서 생활하려면 도시의 편안함과 문화생활을 많이 포기하셔야 합니다. 얻는 만큼 잃는 것도 있어야 세상사 공평한 거 아닙니까? 도시의 배달 음식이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자연식으로 먹고 살면 건강할 수밖에 없잖아요. 도시 아파트에 비하면 불편한 것은 당연한 생활입니다. 하지만 전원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행복도 많습니다. 어떤 곳에서 어떤 집에 거주할 것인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는 요즘 청년이고 건강하잖아요. 건강한 사람들이 전원주택에 사시는 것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프던 사람들이 시골에서 건강을 찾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지만요. 좀 더 나이가 들면 자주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꼭 병원이 있는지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병원과 약국이 인접해 있는 그런 곳에 나이가 들면 살아야 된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오늘 인생곡